특별히 마라탕에 맞춤형으로 준비한 요리가 있으세요?
네, 오늘 중국식 오이무침이거든요. 중국식 오이무침. 오이무침, 우리는 오이무침 하면 어떤 무침이 생각나세요? 뭘 넣은 양념이 어떤 양념? 그렇죠, 고춧가루죠. 그래서 오늘은 우리 고춧가루가 안 들어간 중국식 오이무침인데, 오이무침인데 중국풍이 나게 약간 길게 썰어요. 길게 썰어가지고 그 다음에 생생하게 양념을 미리 넣으면 숨이 죽어서 그 생생한 맛이 없어요. 나중에 배치 직전에 그 마늘을 좀 굵게 다져요. 마늘도 굵게 다져야 그 향이 살아나면서 식감이 있어요. 양념에다 섞어가지고 그냥 위에 끼얹어 줬어요. 그럼 애들이 먹을 때 한번 섞어서 먹을 수 있도록. 맵고 약간 짤 수 있는 그 마라탕하고 또 시원한 오이하고 이렇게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. 애들은 오이 무침 잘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같이 먹으면 언젠가는 아, 이 기억이 아, 이렇게 먹으면 아, 괜찮구나. 굳이 단무지가 없어도 괜찮네 하는 그런 기억을 심어주려고 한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중국식 오이무침.